딱 1분만 집중해서 들어봐.
남극은 한반도의 60배 정도 되는 엄청 큰 땅이거든. 여기에 묻혀있는 자원도 많을 거고 뭔가 차지하면 이득도 클 텐데 왜 남극은 누구의 땅도 아닐까? 알고 보니 누구의 땅도 아닌 건 아닌 상태야. 남극에 가까운 나라인 호주, 칠레, 뉴질랜드부터 옛날에 친바르던 영국, 프랑스, 노르웨이까지 7개 정도의 나라가 남극을 나눠 먹으려고 옛날부터 난리를 치고 있었거든. 근데 1950년대쯤 세계에서 가장 강한 나라인 미국이랑 소련이 이 남극에 침을 발라두지 못해서 숟가락을 올리기가 참 애매해졌단 말이야. 이때 소련이 갑자기 숟가락보다 훨씬 큰 국자 같은 걸 들고 와서 남극에 영국 기지도 짓고 난리를 치기 시작하면서 미국이 내심 쫄렸단 말이지. 그래서 또 소련이랑 남극 가지고 싸우게 될 게 뻔하니까 애초에 소련도 못 얻게 남극 조약이라는 걸 주도하기 시작해. 이걸 보면 조금 애매하거든. 기존의 7개 나라의 소유권을 포기하는 건 아니지만 더 이상 다른 나라가 영유권을 주장하는 건 안 된다. 그리고 남극은 누구의 것도 아직은 아니다. 뭐 이런 식으로 조약이 되어 있어. 그래서 남극은 그 누구의 땅도 아닌 게 아니라 7개 나라의 것이라고 볼 수는 있는데 꼭 그렇지만은 않은 중립지대다. 이런 의미인 거지. 그래서 우리나라도 이 조약에 가입하면서 영구 기지를 지어놨거든. 나중에 뭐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일단 우리도 숟가락을 얹어 놓은 거지. 나중에 남극 나눠먹기 할 때 혹시 기지라도 지어둔 나라들은 조금이라도 챙길 수 있지 않을까 하면서 말이야. 한국도 숟가락.